자, 그 다음 구 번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횡으로 설치한 원통형 위험물 탱크에 대하여 탱크의 용량을 구하면 약 몇인가? 자, 이 용량이라는 거는 내용적에서 빼기 공간 용적을 해주면은 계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용적 공식에다가 빼기 공간 용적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공간 용적은 내용적의 백분의 오로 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내용적이 일이라고 했을 때 이 공간 용적은 영 점 영오라는 거네요. 그럼 이걸 빼줘야 되는 거니까 일 빼기 영 점 영오를 해주면 되겠죠. 이 말은 곧 곱하기 영 점 구오를 해줘라 라는 말과 똑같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을 한 거에 영 점 구오 배를 해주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내용적 계산하는 공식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내용적은 파이 r 제곱에 L 플러스 엘원 플러스 엘투 나누기 삼이 되겠고, 여기에서 R이라는 거는 여기 반지름, 그 다음 L은 가장 여기 직선 거리가 L이 되겠고, 이 양 끝이 엘원, 엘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자리에다가 대입만 해주시면 괜찮습니다. 자, 파이, 파이는 삼 점 일사 넣어주시고, 지금 R이 오입니다. 곱하기 오의 제곱에다가 L은 십이 되겠습니다. 십 더하기 양끝 길이가 오니까 오 더하기 오 나누기 삼까지 해주고, 여기 이게 내용적인데 내용적에다가 영 점 구오 배 해주기로 했죠. 이거 여기다가 곱하기 영 점 구오까지 해주고 계산기 두들겨주면은 삼 번 구백구십사 점 팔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용량 구하라고 했으니까 내용적에다가 공간용적 빼줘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고 넘어갑시다.